안녕하세요. 매일 교과 나눔에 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제삼 기 은혜의 기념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생각하며 묵상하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 하시고 말씀을 펼칠 때 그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먼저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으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여기 참 귀한 말씀이 있죠. 우리 잘 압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홍해를 건너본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이죠. 근데 오늘 그 기억 속에 오늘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이루셨던 일들을 먼저 기억하고 그것을 나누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귀한 역사들을 펼치십니다. 이런 역사들이 펼쳐질 때 우리는 무엇보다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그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도전들이 있습니까? 또 어떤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강한 손을 경험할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다시금 하나님을 더 높이고 찬양하고 더 깊이 경외하는 축복을 누릴 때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한 주 지나시면서 이 이야기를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 정말 어려운 시간을 직면하고 계신다면 그 시간이야말로 하나님을 가장 높일 수 있는 귀한 기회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교과의 저자는 우리에게 우리의 일상에서 정말 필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사례들을 들어주고 있죠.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혹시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공항에 도착했는데 여권을 놓고 왔다면 어떠시겠습니까? <laughs> 정말 당황스럽겠죠? 아니, 이 여권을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정말 예정된 비행기를 타고 또 예정된 일정을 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만약에요, 여권을 잘 챙겨가긴 했는데 그 여권의 만료 기간이 지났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있다고 하지만, 챙겼다고 하지만 그것은 아무 효력을 발휘할 수 없는 것이죠. 얼마나 당황스럽고 얼마나 힘든 시간을 직면해야 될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눈앞에 있지 않은 것에 대하여 쉽게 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화 회신을 해야 되는데 그걸 잊어버릴 때가 있죠. 또 이메일을 분명히 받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깜빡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답장을 해야지라고 생각했지만 그거를 잃어버리고 그냥 바쁜 일상에 휩쓸려 갈 때가 있다는 거죠. 이런 일들은 셀 수 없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종종 놓치고 잊어버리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결과는 그 필요를 반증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무엇인가 잃어버렸을 때 오는 결과는 그 필요가 그것이 얼마큼 중요한 것인지를 반증해 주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정말 뭐 그렇게 큰 결과가 일어나지 않는 거라면 혹시 잊어버린 게 대수롭지 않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그러나 정말 엄청난 결과를 직면하게 되면 아, 그때 내가 놓친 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이해하게 되죠. 그때 우리는 종종 후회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죠. 아, 그때 내가 알았더라면, 그때 한 번 더 확인했더라면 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요, 오늘 교과는 다른 모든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결과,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결과에 대하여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삶에 대하여 가장 긴급하고 가장 중요한 필요가 무엇인지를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 그것은 바로 영적인 필요입니다. 영적인 필요를 채우지 못할 때 우리는 그저 그 순간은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간이 지나가고 오늘 그 결과를 직면하게 될 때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참혹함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필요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운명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요단을 건너는 일, 그 자체는 하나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경험이고 하나의 과정일 수 있죠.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하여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영적인 필요입니다. 요단을 건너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리하여 우리의 영적인 필요가 충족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 어려움이 해결되어지고 또 어려움들을 넘어가는 과정들을 거쳐갈 수 있죠. 그런데 오늘 그러한 과정에서 우리의 삶에 도우심을 주시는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건 정말 우리의 영적인 필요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채워질 수 있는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어려움에서 두려움에서 회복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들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우리가 도달해야 하는 것은 단순히 그 문제의 해결에 대한 즐거움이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영적 필요인 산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거죠. 문제 해결을 넘어서 믿음으로 경험되어지는 삶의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은혜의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아가 오늘 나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나누고 싶은 것이 있어요. 문제 해결에 대한 기쁨에 머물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건을 통하여, 그 시간을 통하여, 그 공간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삶에 산 믿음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꼭 대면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엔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여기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혀줘요. 여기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믿음의 확실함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사용되어진 이 확실하다는 표현은 도키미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 뜻은 무엇인가 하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진짜 존재하는 것을 강조할 때 표현해 주는 겁니다. 믿음의 확실함이란 믿음이 정말 존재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가 갖고 있는 또 다른 하나의 표현은 시험 받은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시험을 통과한 이라는 거예요. 진짜라는 게 증명되어진 순수함이 완전히 드러난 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요, 시험을 통과한 믿음을 베드로는 뭐라고 말한 거예요? 믿음의 확실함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금과 비교해주고 있는 거죠. 금은 연단을 통해서 얻어집니다. 불을 통해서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는 과정을 거치죠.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라고 말해줘요. 베드로는 단순한 믿음이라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통과한 믿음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의 거룩한 믿음이라는 건 우리의 삶이 때로는 시험을 통과합니다. 어려움을 겪어요. 갈등을 겪습니다. 그 과정을 통하여 얻어진 믿음, 그 시험 받았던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으로 남겨지는 거예요? 믿음의 확실함으로 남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한 주 오늘 우리의 믿음의 확실함이 더 견고해지고 더 분명해지시는 그런 귀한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일요일 소진 요단강을 건너려면 이런 주제를 조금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오늘 교과의 질문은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곧 시작된 일에 대비해 특별히 준비하라고 명령하셨는가 하는 거죠. 시작될 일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들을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시는 일이죠. 일에 대하여 준비하라고 말씀하세요. 그 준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해줍니다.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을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들에게 뭘 주목하라고 이야기해 줍니까? 예, 언약궤를 주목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교과에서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듯이 언약궤에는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과 그리고 대제사장의 아론의 지팡이와 그리고 만나가 담긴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특별한 관계임을 드러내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하고 실체였습니다.
간략하게 다루자면 그 십계명의 돌판은 율법과 언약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가 담겨져 있죠. 아론의 지팡이는 제사장의 그 중보를 강조해 줍니다. 죽은 나무에서 꽃을 피우심으로 생명의 주인이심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자비로 돌보고 계시는 그 중보자이신 하나님을 강조해 주죠. 만나 항아리는 공급과 돌봄의 뜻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함이 있는 것이죠. 이렇듯 법궤는 단순히 하나의 궤가 아니고 그 안에 하나님의 품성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상징들인 것입니다. 그 언약궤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언약궤가 뭐 하거든요? 움직이거든 뭐 하라는 거예요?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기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각자가 성결해야 한다는 걸 말해요. 성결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아주 실제적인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거예요. 즉 구별하는 것입니다. 뭐가요? 하나님의 뜻과 방법으로 내 삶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뜻을 하나님께 모두 의탁하는 거예요. 내 생각이 있을 수 있죠. 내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명확하죠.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깨닫고 받아들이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동일한 의식을 주님의 앞에 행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나가기 전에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에 앞서 하나님께 전적인 충성과 신뢰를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문제 앞에 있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앞장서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오늘 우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임재로 나아가시는 길을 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가 머물던 내 생각으로부터 떠나는 거예요. 내 방법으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하나님의 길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방법에 전적으로 의뢰하는, 그래야 그분이 나아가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매일 아침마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내어 놓으십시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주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영적인 필요인 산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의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더 견고해지게 하시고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강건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오늘 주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성결함으로 하나님께 구별되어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